변신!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티비의 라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주인을 잘 만나야 강해지는 변신벨트 CSM 파이즈 기어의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박민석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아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스마트 브레인이라는 거대한 로고와 함께 깔끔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는 이렇게 그냥 정면을 봤을 때 박스 아트인 거고, 이렇게 돌려보면 또 이런 식으로 Complete Selection Modification 파이즈 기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일반적인 커버일 뿐이고 두 개의 박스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박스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파이즈의 얼굴과 함께하는 Standing by가 적혀져 있는 박스가 파이즈 폼과 벨트가 들어가 있는 박스고요. 이런 식으로 크림즌 스매시의 포즈를 취하고 있는 박스가 파이즈 기어, 파이즈 포인터와 파이즈 샷이 들어가 있는 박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번 영상에서는 이쪽 파이즈 폼과 벨트를 먼저 살펴볼 예정이고요. 이 편에서 파이즈 기어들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파이즈 폼과 벨트가 들어가 있는 박스 아트는 어떨지 한번 조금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전면부에 있는 파이즈의 얼굴을 기본으로 해서, 그리고 아랫부분은 파이즈의 로고, 그리고 뒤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발광하고 있는 파이즈의 모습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옆에는 컴플리트라 적혀 있고요. 앞면에서는 이렇게 Standing by로 적혀 있었는데 뒷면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컴플리트가 되어 있는 거죠. 변신이 완료됐다 라는 뜻이겠죠. 그럼 박스 아트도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으니까 본 박스 내부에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박스를 열었을 때 내부 구성품은 딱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밑부분에는 이렇게 벨트가 형성되어 있고, 양옆에는 버클들, 이쪽은 벨트 뒤를 잡아주는 버클 하나, 그리고 미션 메모리, 그리고 파이즈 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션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어 뭐랄까 앞부분에는 다이캐스트를 사용해서 어, 굉장히 무겁네요.
어, 꽂는 맛이 확실하게 날 듯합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홀로그램 실을 사용해서 내부도 반짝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파이즈의 눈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전부 다 클리어 파츠를 통해서 내부가 비쳐 보일 수 있도록 해놨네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미션 메모리에서부터 아, 믿음이 가는 그런 느낌. 아, 좋습니다. 매우 좋아요. 그리고 이쪽은 파이즈 폰이네요. 파이즈 폰에 이렇게 미션 메모리를 장비하면은 아, 아, 좋습니다. 원작에서 봤던 그 파이즈 폰의 느낌, 아, 매우 좋습니다. 손의 그립감 같은 것도 어, 딱 맞고요. 엄지손가락이 딱 들어가는 이 홈 부분 어, 매우 좋고요. 일단 열어보도록, 아, 이거죠. 아, 잠깐 멍, 멍했는데, 아, 역시 파이즈 하면은, 아, 이 닫았다 접혔다 닫았다 접혔다, 아, 좋죠. 근데 접히는 각은 처음에 폈을 때는 살짝 이런 식으로 딱 귀에 맞게끔만 열리는데, 이렇게 한 번 더 젖히면은 확실하게 펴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음, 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액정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원작과 동일하게 어, 변신, 싱글 모드, 버스트 모드, 차지, 그리고 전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군요. 그리고 하단부를 보게 되면은 스마트 브레인의 로고와 함께 번호 패드가 나와 있습니다. 아, 번호 패드 확실하게 원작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일본어로 적혀 있다는 게 큰 특징이겠네요. 자, 그리고 이 친구를 기동시키려면은 이쪽에 스위치가 있고요. 간단하게 머리 부분을 잡고서 꺾어주면은 파이즈 블라스터로 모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운드 기믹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차차 살펴볼 것이니 이번에는 그냥 일반적인 디테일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 살펴볼 건 요 벨트들인데요. 벨트! 일단 뒤쪽에 꽂는 홀더 부분 하나, 그리고 양쪽에 파이즈 기어를 꽂을 수 있는 홀더 두 개, 그리고 본격적인 벨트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굉장히 멋있죠? 일단 홀더들을 전부 다 끼운 상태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홀더를 전부 다 적용한 상태의 파이즈 벨트입니다. 파이즈 벨트, 아, 굉장히 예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딱 돌려봤을 때의 느낌, 홀더 확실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뒤쪽에 홀더, 그리고 반대편의 홀더까지 깔끔하게 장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벨트 자체의 질감은 불쾌함이 없을 정도의 그런 부드러운 느낌의 재질을 사용하고 있고요. 홀더 같은 경우에도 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찍찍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벨트에 걸치고 장착해주면은 확실하게 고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고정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쉽고 간단하게 풀고 착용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본인 허리에 맞게끔 이렇게 연장되는 줄도 존재하고 있으니까 무리 없이 착용할 수 있도록 조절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파이즈 벨트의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원작과 동일하게 내부의 디테일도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양옆에 있는 부분도 발광을 할 수 있도록 클리어 파츠로 자리하고 있네요. 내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확실하게 넣어줬다는 점과, 그리고 벨트 내부 안쪽에는 이렇게 스위치가 존재하고 있죠. 자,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벨트와 파이즈 폰도 살펴봤으니까 사운드 기믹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사운드 기믹이라고 한다면 역시 변신부터 들어가 봐야겠죠. 변신! 먼저 벨트 뒤에 있는 스위치를 켜주도록 합시다. 얏! 어, 방금 보셨죠? 발광하는 거. 아, 과연 변신했을 때 또 어떤 사운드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파이즈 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스위치가 있었죠. 음, 사운드 좋죠? 자, 변신! 이거는 한번 보면 재미없습니다. 계속 봐야 됩니다. 아, 이게 파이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요, 이것이 파이즈 아닙니까? 아, 좋다. 아, 이게 파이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진짜 사운드까지 깔끔하고 양옆에서 라이트까지 슉 하고 올라오고. 아, 역시 디엑스원은 다릅니다. 디엑스원은 달라요. 아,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변신도 살펴는 봤는데 파이즈 폰의 기믹 그리고 사운드는 어떤 게 들어가 있을지 정말 궁금하죠? 이번에는 매뉴얼과 함께 파이즈 폰에 들어가 있는 사운드를 한 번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뉴얼 가이드라는 이름과 함께 설정되어 있는데요. 뭐 매뉴얼이라고 하긴 하는데 여기는 User's Guide라고 적혀 있네요. 예, User's Guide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User's Guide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일본판, 그리고 중국어와 영어, 그리고 코리아 국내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입력 코드들을 통해서 어떤 사운드가 있는지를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볼 거는 역시 백삼 싱글 모드와 폰 블라스터로 전환해 준 뒤에 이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레이저가 나가는 그 사운드를 들을 수 있죠. 그리고 장탄수가 없을 때는 철컥철컥 소리가 납니다. 근데 이때 둘, 칠, 아홉, 이, 칠, 아홉이라는 숫자와 함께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차지라는 음과 함께 에너지가 충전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장전되어서 에너지가 나가는 그 사운드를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백육을 누르면 버스트 모드, 한 클릭당 세 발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이즈폰의 간단한 기믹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이제는 숫자 패드를 눌러서 오토버진이나 뭐 제트 슬라이그를 소환할 수 있는 그 사운드, 그리고 그 코드들을 간단히 보도록 하죠.
Old fashion, get into the action. Old fashion, come closer. Old fashion, battle mode. Old fashion, take off. Old fashion, vehicle mode. Jet Sliger, get into the action. Jet Sliger, come closer. Jet Sliger, take off.
이런 식으로 오토버진과 제트 슬라이그를 소환하고 공격할 수 있는 형태의 코드를 입력해서 해당 머신들을 사용했던 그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아무거나 숫자 버튼을 눌러서 통화 버튼을 누르시면은
Connection
Connectioning이라는 이름과 함께 양옆에서 발광과 함께하는 사운드가 들리게 되죠. 그리고 이 밖에도 특수한 입력 코드를 통해서 해당 배우분의 새로운 voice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変身。
변신!
乾匠だ。人に裏切られるのが怖いんじゃない。俺が人を裏切るのが怖いんだ。勝手にしろ。俺は冷ややっこ食う。絶対にな。おい、知ってるか。夢を持つとな、時々すっごい切なくなるが、時々すっごい熱くなるらしいぜ。俺には夢はない。でもな、夢を守ることはできる。あれがファイズかよ。俺の方がまだマシだったぜ。俺はもう迷わない。迷ってるうちに人が死ぬな。戦うことが罪なら、俺が背負ってやる。俺はオルフェノクをぶっ潰す。一人残らず。それが俺の答えだ。お前を信じた俺がバカだったと、そう木場のやつに伝えておけ。マリ、もう電話するな。俺はもう俺じゃない。俺は自分が怖いんだ。今は平気でも、いつ人間の心をなくすかわからない。俺は戦う。人間として、あいつとして。お前何か洗濯物ないか。俺がタダで洗ってるよ。俺たちだって同じ人間じゃねえか。お前の理想はどうしたんだよ。オルフェノクと人間の共存がお前の夢だろうが。
俺は人間を捨てたりはしない。何があってもな。別に何でもない。怖いさ。だから一生懸命生きてんだよ。人間を守るために。言ったはずだ。俺は人間を守るってな。お前も人間だ。夢っていや、俺もようやく夢が見つかった。世界中の洗濯物が真っ白になるみたいに、みんなが幸せになりますように。お前のやれなかったことを俺がやる。お前の理想は俺が継ぐ。いい加減うじうじ考えるのも飽きた。せめて子供の未来ぐらい守ってやる。仮面ライダーとして子供の夢ぐらいは守ってやることにした。罪のない人々を傷つけるのを見過ごすわけにはいかないな。守り抜いてやるよ、この世界ってやつをな。悲劇？笑わせるな。ハッピーエンドに変えてやるよ。今でも信じてる。意味なく死んだやつはいないってな。これからの世界を頼んだぞ。おいマリー、マリー、なんだっけかな。救世主は何をするんだ。闇を切り裂き？聞こえねえよ。きついな、お前の期待に応えんのは。どけ、俺が歩く道だ。空っぽなら戦うことで埋めてやるよ。喜びと悲しみを一つずつな。その罪は俺が背負う。
자, 이렇게 모든 입력 코드를 통해서 들어있던 사운드를 전부 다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박민석님께서 보내주신 CSM 파이즈 기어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일 편에서는 파이즈 폼과 벨트를 살펴봤는데요. 역시 CSM! 제 손에 딱 맞는 이 핏감 그리고 묵직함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편에서 살펴볼 파이즈 포인트와 파이즈 샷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믹들을 보여줄지 빨리 살펴보고 싶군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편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